오늘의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십삼 일 서울 용산 대통령실에서 이스라엘 이란 공습 관련 안보경제 긴급점검회의를 주재했다고 합니다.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한미동맹과 한일관계 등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주변 국가들과의 관계 개선도 필요하다고 언급했어요. 이재명 대통령은 오는 십육 일 G7 정상회의 참석을 위해 첫 해외 방문에 나설 예정인데요. 이번 회의는 정상 외교 복원의 기회로 기대된다고 합니다. 위성락 국가안보실장은 G7 참석이 실용 외교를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설명했어요. 이번 G7 회의는 캐나다에서 열리며 한국의 외교 복원 메시지를 전달할 계획입니다. 특히 대중국 견제 정책에 동참할 것으로 보이고, 대북 억제력과 한반도 평화를 위한 협력 방안도 논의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올해는 한일 수교 육십 주년으로 양국 간 미래 지향적 관계 구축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다자 외교 현장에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및 이시바 일본 총리와 양자 회담도 조율 중이라고 하네요.